이거 넷플릭스에서 구부작으로 나온 드라마거든요. 보신 분들도 계시, 계시겠지만 도적 칼의 소리고요. 이거는 이제 황준혁 피디님이 연출하셨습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 블랙독이란 드라마, 그리고 삼팔 사기동대, 그리고 나쁜 녀석들 악의 도시, 뭐 요런 것들을 연출하신 피디님이고요. 누구 나오냐면은 김남길, 서현, 유재명. 유재명 씨는 누군지 아시죠? 비밀의 숲 캐리하신 분. 그리고 뭐 이현욱, 이호정 이런 분들이 나오시는데 이게 십구 금입니다. 십구 금이고 일제강점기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시대의 약간 액션 활극? 웨스턴 장르? 약간 이렇게 보면 돼. 그러니까 옛날 놈놈놈 같은 분위기야. 분위기는 놈놈놈 같은 분위기. 그런 분위기로 이제 갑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이 뭐냐면은 김남길이 주인공이야. 김남길이, 어, 초롱이 나와요. 초롱이 나오고 김남길이 주인공인데 김남길의 신분이 천민이야. 근데 천민인데 일제강점기 때는 신분제도가 폐지됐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친구인데 이 남자 일본 앞잡이가 있는데 얘는 이제 양반이야. 근데 얘는 일본의 이제 군인이야. 근데 자기랑 친구. 그리고 자기가 천민이었을 때, 머슴이었을 때, 자기가 노예였을 때 자기 주인이야. 그런 애랑 이제 대척점에 있는데 얘가 이제 해방 그 하고 나서 김남길이 일본 군인이 됐는데 일본 군인이었을 때 죄 없는 이제 백성들을 죽이는 현장에 자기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거기 충격 먹고 안 할라요 이렇게 하고 방황하다가 이제 얘랑 갈라서고 유재명한테 찾아가서 이제 도적이 되는 약간 그러니까 홍길동 같은 역할을 <laughs> 뭐 그런 드라마예요. 그러니까 주제가 좀 그러니까 약간 이게 뭐라고 할까요? 독립군은 또 아니야. 독립군은 아니라서 좀 애매해. 그러니까 도적질 하는 사람들인데 약간 의적이라고 보면 돼. 의적이고 독립군은 아니야. 근데 그런 역할입니다. 근데 얘가 뭐냐면은 그때 그 일반 백성들을 죽이던 그 자리에 자기가 있었잖아. 근데 자기는 반대를 했어. 근데 어쨌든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때 죽은 가족들이 누구냐면은 여기 유재명의 가족들이야. 근데 이 유재명은 의용군이었어. 그래서 걔한테 찾아가서 그 어떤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유재명한테 찾아가서 말해 그거를. 가족들은 나 때문에 죽었다. 그러니까 유재명한테 죽으러 간 거야, 죽으러. 근데 유재명이 시대가 뭐 이렇게 만든 거다 이러면서 얘를 품어서 이제 같이 의, 도적이 돼가지고 이제 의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도적이야, 도적. 얘네가 도적은 맞아. 독립군은 아니야. 근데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 안에 또 그게 있어. 서현이 나오잖아요. 서현 씨가. 소녀시대 서현 씨가 나오는데 서현 씨는 아까 말한 김남길 친구, 그 일본 앞잡이, 일본 군인 앞잡이 있죠.
걔의 약혼자 같은 거야. 근데 뭐냐면은 사실 얘가 독립군이야. 얘가 독립군이고 그걸 숨기고 얘 옆에 붙어서 얘랑 약혼해가지고 그 정보를 독립군한테 주는 역할. 뭐 이런 거야. 다 있어요. 이 나름 이야기들이. 그리고 여기 또 언년이라는 <laughs> 캐릭터가 나오는데, 아 이게 복잡한데 보면 다 이해돼. 내가 되게 지금 대중 없이 말하는데 언년이가 있는데 언년이는 또 킬러야, 킬러. 돈 받고 사람을 죽여줘. 근데 얘도 나름 이게 있어. 얘도 사연이 있어. 보면 나와. 근데 드라마를 이제 봤는데 에, 십구 금이거든요. 그래서 좀 잔인합니다. 목 잘리는 것도 나오고 뭐 팔 잘리고 손가락 잘리고 다 나와. 잔인한데 개인적으로는 기대를 좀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김남길 씨 좋아하니까. 김남길 배우의 어떤 그 캐릭터를 너무 좋아하거든. 아, 스포 많아서 음소거했다고요? 아, 스포 아니에요. 이거 초반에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거 그냥 일 부 한 이 분만 보면 다 나오는 내용이야. 스포라고 할 것도 없는데. 다 봤는데 진짜 별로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망작까지는 아닌데요. 기본적으로 개연성이 없고요. 이 인물들이 하는 선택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이야적, 이야기적인 측면에서 개연성이 좀 없고 이 안에서 너무 많은 걸 담으려고 했어. 너무 많은 걸 담으려고 하는, 했는데 어느 것 하나 좀 제대로 담긴 게 없어요. 뭐냐면은 액션이 있는데 액션, 어쨌든 액션 활극이잖아. 액션의 그 뭐랄까요? 수준이 멋있긴 한데 안 멋있어. 그러니까 멋있는데 안 멋있어. 그러니까 뭐라면은 얘네는 멋있게 하는 거야. 근데 연출은 되게 멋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한 명 한 명 이야기 다 그 유재명도 캐릭터가 나름 서사가 있거든. 근데 이 서사가 되게 얕아. 그러니까 무빙처럼 막 묵직한 게 아니라 너무 얕게 다 훑다 보니까 한 명 한 명이 다 그렇게 훑어. 그 일본군도 다 이야기가 있고. 그러니까 다 좀 별로고요. 그리고 이야기의 흐름도 뭐랄까 되게 몰입이 안 돼. 모르겠어. 나는 왜 이게 나도 지금 제대로 안 봤어. 왜냐면 이게 제대로 보기가 힘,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되고 사실 막 김남길이 싸우려 그러면 어 어떻게 어떻게 막 이렇게 돼야 되고 뭐 서현이 막 걸릴라 그러면 어, 서현 걸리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될지가 다 보이니까 궁금하지가 않아. 다음 이야기들이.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캐릭터들, 이 도적대들도 나름 캐릭터가 있거든. 한 명은 초, 초랭이라고 막 총은 못 쏘는데 칼로 엄청 빠르고 약삭 빠른 애 있고 저격수 캐릭터 있고 힘센 애 있고 막 이래. 이 안에도 나름 캐릭터가 있어. 근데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이 너무 매력이 없어요. 매력이 하나도 없게 나와. 그 능력만 보여주고 매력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런 능력을 좀 영리하게 보여주는 걸 좀 해줘야 되잖아.
여기가 나오는 이, 그러니까 김남길 주변에 있는 이 캐릭터들의 능력을 보여줄 때 그걸 굳이 다 설명을 해. 일일이. 너무 일차원적으로 설명하고요. 그 유재명이랑 김남길이 되게 얽히고 설킨 관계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어떤 식으로 연출을 하냐면 유재명은 자기 가족이 얘 때문에 죽었어. 김남길 때문에. 그리고 김남길은 거기에 되게 죄책감을 갖고 살아. 근데 그거를 연출적으로 뭔가 좀 영리하게 보여줄 수 있는데 그걸 말로 다 해. 말로 그냥. 죄책감에 살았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다 이런 식이야. 이네들의 감정이 이 사람의 행동이나 어떤 그 연출적으로 우리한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다 말해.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일차원적이죠. 그러니까 봐봐, 독립군 얘기도 나오지. 그리고 김남길하고 서현이, 그러니까 김남길이 서현을 좋아하거든. 되게 흔하지. 내 원수의 그 대척점에 있는 애의 여자야. 근데 이 여자는 얘를 사랑한 건 아니야. 다만 독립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보를 빼오려고 얘랑 약혼한 거야. 근데 김남길이 얘를 사랑해. 막 이런 거. 요런 <laughs> 되게 뻔한 스토리. 근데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김남길이 서현을 왜 좋아해? 자기한테 좀 잘해줘서. 자기는 천민인데 자기한테 그렇게 약간, 약간 다정하게 해줘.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되게 거기도 몰입이 안 돼. 왜? 너무 오버하니까 너무 그것도 몰입이 안 되고. 근데 봐봐. 액션도 있고 독립군 얘기도 있고 일본의 만행도 보여줘야 되지. 만주의 어떤 총 같은 얘기도 해야 되지. 도적대 얘기도 해야 되지. 근데 그 시대에 뭐 앞잡이 이야기도 해야 돼. 그리고 그 시대에 펼쳐졌던 어떤 여러 가지 그 민중들의 아픔도 이야기해야 되고 얘네들의 어떤 얽히고 설킨 관계. 언년이는 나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언년이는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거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배우도 키도 크고 모델같이 나오는 분이 딱 연기하시는데 매력 있어. 근데 이 캐릭터가 매력이 없어. 얘는 솔직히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 언년이란 캐릭터는. 그러니까 얘네가 죽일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많은데 안 죽이고 일본군한테 잡혀갔는데 일본군이 막 그냥 죽이면 되거든? 근데 막 일부러 가둬놔라 막 이래. 이해가 안 가. 왜 가둬놓으라 그래? 빨리 죽여야지. 왜 가둬놓겠어? 살리려고. 주인공들이니까. 가둬놓다가 또 빠져나오고 막 이런 식이야. 개연성이 없어요. 그리고 언년이는 얘네 죽여야 되는데 안 죽여. 왜 안 죽여? 몰라. 못 죽여. 못 죽여. 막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막 그냥 나중에는 포기. 내용 포기. 그냥 이렇게 딴짓하면서 보는 드라마가 됐어요. 때깔은 좋거든? <laughs> 때깔은 좋은데 드라마가 재미가 하나도 없고요. 엔딩도 이거 시즌제로 생각한 것 같아. 엔딩이 마무리가 안 되고 끝나요. 대놓고 시즌제야. 그래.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한 명이 총을 이렇게 들고 물러나라 막 이런단 말이야. 근데 저쪽에 일본군이 한 사오십 명이 총을 이렇게 들고 있어.
근데 서로 대치하고 있어. 이게 말이 되냐? 그냥 쏘면 되잖아. 오십 명, 한 사오십 명 되는 애가 그냥 쏘면 끝나잖아. 근데 한 명이 이러고 있는 거야. 무서워서 못 쏘고 있어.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막 이런 장면이, 그러니까 적당히 해야지 씨. 이런 게 너무 많아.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대부분 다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때깔은 되게 좋고 그럴듯해 보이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실상은 재미가 없다. 무빙 조인성 사격 어이없었다고? 근데 봐봐, 무빙은 어차피 그런, 그런 게 excuse 되잖아. 왜? 그거는 앞에 이야기가 탄탄하기 때문에 액션이 좀 씨지가 어설프고 액션이 좀 어설퍼도 그게 주가 아니잖아. 수단이잖아. 이야기를 펼쳐지기 위한 수단 같은 거잖아. 근데 이 도적에서는 이게 되게 중요해. 왜냐면 이야기가 어설프고 개연성이 없거든. 그러면 액션이라도 좋아야 되잖아. 근데 액션도 별로야. 그러니까 이거는 좀 별로야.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기 나오는 배우분들이, 여기 대단한 배우분들이 많이 나오시거든? 김남길, 유재명을 비롯해서 이 도적대들 중에서도 나름 유명한 배우가 많이 나와. 또 안타깝더라고요. 요거는 도적은 여기, 아, 도적 여기 있으면 되겠다. 도적 사 점. 도적 칼의 소리 사 점. 딱 여기. 그냥 몰입이 안 돼, 이야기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에, 요즘 드라마 요 정도 봤고요. 도적은 솔직히 내가 별로 감상평으로 뭐 유튜브에 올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나도 솔직히 말하면 집중해서 못 봤어요. 재미가 없어서. 열심히 보려고 해도 도저히 집중이 안 되더라고.